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제대로 망신당한 이준석 대표 소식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방선거가 끝난 후에 특별대표단을 꾸려서 우크라이나에 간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이 소식을 접한 강용석 후보가 성상납 이준석의 출국금지를 신청하겠다고 기자회견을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전 실제로 기자회견을 마쳤고요. 성상납 의혹 이준석 징계가 육 일 지방선거 이후로 미뤄진다는 소식이 전해졌었는데 이 또한 지선이 끝난 후에 어떻게 처리되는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야 될 듯합니다. 강용석 후보에 따르면 이준석 성상납이 이천십삼 년부터 십육 년까지 이뤄져서 공소시효도 끝나지 않았다고 지적했고요. 여당 대표 꼴이 말이 아니죠. 이와 관련해서도 계속 소식 전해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한동훈 장관을 보면 그저 막 나간다는 얘기밖에 안 나옵니다. 윤석열 임기 중 대법관 열세 명, 헌법재판관 아홉 명 등 최고법관 스물세 명 중 스물두 명이 교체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한동훈의 지휘를 받는 현직 검사가 이들의 인사검증 업무를 맡게 되면서 검찰에 의한 사법부 인증 논란이 불가피해진 거죠. 이건 부적절하다는 얘기가 전문가들로부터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법무부 인사검증은 검찰의 인사 개입을 제도화하는 거다. 검찰의 정치화를 가속하는 꼴이라는 비판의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죠. 한 판사도 부적절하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요. 이로 인한 각종 자료의 오남용 우려까지 쏟아지고 있음에도 한동훈 장관은 막무가내로 무작정 강행을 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런 와중에 한동훈 장관은 의미 있는 진전이라고 되도 않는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문제는 저런 한동훈을 로버트 케네디에 비유하며 윤석열의 케네디 오마주는 성공할 것인가? 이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친동생과 다름없는 한동훈을 법무부 장관으로 골랐다고 하는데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대통령이 지금 사적으로 자기 지인들 챙겨주는 자리입니까? 그냥 개념 없는 헛소리를 저렇게 언론 보도랍시고 하고 있는 거고요. 만약 문재인 정부였다면 친형제 못지않은 관계라는 점을 저렇게 대놓고 부각시킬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데려간다고 했으면 대대적으로 맹폭을 가했을 겁니다. 제 말 틀립니까? 그런데 오히려 저걸 자랑스럽게 얘기하면서 로버트 케네디가 최고의 법무부 장관이 됐고 한동훈도 그런 사례를 염두에 두고 있을 거다. 도대체 누가 이런 헛소리를 하냐? 언론은 제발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찬양 좀 그만해라. 죄인들을 미화하지 마라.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저런 헛소리를 보도랍시고 한 사람 역시 임찬종 기자였습니다. 기자라고 부르기도 부끄러울 정도의 황당한 소식들만 쫙 나열한 사람인데요. 오죽하면 리포트래시에 싫어요가 만 팔천이나 되죠. 거듭 말씀드리지만 개인 블로그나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글 쓰든 말든 하라는 겁니다. 페이스북에서나 볼만한 글을 언론 보도랍시고 하고 있으니까 지적을 받는 거 아닙니까? 제가 최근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민청 얘기에 한동훈의 빅픽처라고 보도하는 언론도 있었고요. 이를 두고 진중권 씨가 긍정적으로 평가했다고 보도하고 있는데 진중권이 그러든 말든 이게 중요한 겁니까? 진중권 씨가 도대체 뭔데요? 이건 마치 제 고등학생 동창이 부정적 평가했다, 이걸 언론 보도랍시고 하는 거나 다름없는 얘기입니다. 아휴, 실제로 펨코에서조차 이민청 소식에 찬반이 확연하게 갈릴 정도로 매우 민감한 문제입니다. 문재인 정부였다면 빅픽처 따위에 보도는 하지도 않았을 겁니다. 청년들의 박탈감, 우려 이런 얘기들로 도배를 했겠죠. 어쨌든 종편에서도 한동훈에 올인을 하고 멋쟁이, 핵인싸, 애민정신 이런 식으로 극찬을 했다는 게 민언련 분석을 통해서도 나왔습니다. 종편 시사대담에선 한동훈 관련 소식을 무려 삼분의 일이나 할애하고 훈민정음 넥타이, 완판대열 합류한 한동훈, 뭐 한동훈 현상, 이게 지금 대한민국 언론의 민낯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뉴스타파에선 한동훈 장인 진형구 씨의 과거 주가 조작 사건 연루 정황을 디테일하게 보도하기도 했는데요. 주가 조작범 조 씨가 내가 횡령한 것으로 기소된 돈을 가져갔다, 이렇게 지목한 네 명 가운데 진형구 씨만 공소장에 등장하지 않죠. 게다가 검찰의 압수수색이 있기 한 달 전에 덱트론의 감사직에서 사임한 시점도 미리 흘려주게 한 거 아니냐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진동균 전 검사 얘기까지 나오고 있죠. 판결문에 다 들어있는 내용들이 공개가 된 거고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내로남불의 정석이고 주가 조작은 기본 옵션이다, 본인들의 허물은 뭘 해도 보이지도 않고 아주 가관이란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외로도 해당 소식을 다루는 게 엠비씨 스트레이트를 제외하곤 거의 없습니다. 어제 수상한 도망자, 검찰과 주가 조작, 스트레이트 백칠십 회 편을 통해서 해당 내용이 자세히 나오기도 했죠. 이런 내용을 제대로 보도하고 권력을 감시하고 비판하는 게 언론의 책무라고 그렇게 떠들어대지 않았습니까? 아무튼 경찰에선 한동훈 딸 논문 대필 의혹 관련한 고발인 조사를 마쳤습니다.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 소장님이 계속해서 고생을 하고 계시죠. 경찰이 한동훈 등을 신속하고 철저하게 수사해야 된다고 목소리를 높이며 만약 일반 시민이었다면 진작 소환돼서 엄벌받았을 텐데 김건희 씨는 일종의 특혜를 받고 있다는 식의 지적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고요. 저들의 파렴치한 짓이 계속되면 계속될수록 그걸 계속 기록하면서 그대가 조국 영화를 주위에 많이 알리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 일 만에 무려 십육만 육박한 건 엄청난 흥행인 거고요. 개봉작 박스오피스 일 위 소식까지 전해졌죠. 네이버 관람객 평점도 상당히 높은 상황인데요. 영화적 완성도도 인정을 받은 상황이고 전체적으로 호평을 받고 있죠. 누적 관객 십오만 돌파, 이십구일 하루에는 무려 오만 이천 명이 관람할 정도인데 정치 무관심층이나 혹은 사회 문제에 관심은 있지만 조국 전 장관에 대해서 오해하는 분들께 꼭 한번 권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알릴레오 북스 시즌삼 드디어 컴백한다고 합니다. 유월 십일에 첫 방송을 한다고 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후로도 추가적인 소식들 계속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